자, 안녕하세요. 10.1 냉법 가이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법 가이드도 이번 주 안에 최대한 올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특성부터 보겠습니다. 사실 이쪽은 뭐 크게 설명할 거 없습니다. 딜 관련된 거는 뭐 워낙 또 고정이니까 힘전에 블러드 뭐 고정적이니까 설명할 거 없고, util 같은 거는 뭐 예를 들어 쐐기에서 마훔이라든지 뭐 저주해제 용숨을 찍는다든지 이런 것들은 이제 상황에 맞게 각자 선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오른쪽에 이거는 이제 무난한 광딜 세팅이거든요. 쐐기에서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단일 딜도 크게 망가지지 않으면서 광딜까지 챙겨갈 수 있는 무난한 세팅이고, 여기서 만약에 나는 광딜을 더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겨울의 일 이거를 빼버리고 이런 식으로 눈폭풍을 두 개 찍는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좀 더 이제 저단 쐐기나 그 경화일 때 좀 광딜을 더 세게 밀겠다 이런 분들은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고, 이번에 또 이거 버프도 됐으니까요. 다만 이제 여기서 더 오른쪽으로 가서 뭐 영하나 냉증 이런 건 추천하지 않습니다. 요것도 좋은 스킬인데 요거까지 찍으면은 이제 단일 딜을 너무 많이 빼야 돼. 이런 것도 빼고 막 이런 것도 빼야 돼요. 그래서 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딱 그냥 여기까지 하는 게 좋고, 무난한 거는 요거고, 그 다음에 이제 레이드에서 사용하는 단일 딜 세팅은 얼바를 빼고요. 얼음 소환사도 빼고 빈냉을 빼고 요쪽 요 세 개를 찍어주는 게 생 단일 딜 tactic입니다. 아, 특성입니다. 예, 특성은 그 변하는 게 없습니다. 시즌 1이랑 변한 게 없고, 그 다음에 이제 딜 사이클을 설명을 드리면은 일단은 단일 딜부터 인벤에 미리 적어둔 거예요. 인벤에 미리 적어뒀습니다. <laughs> 단일 딜부터 설명을 하면은 new meta 저번 시즌에 있었던 그 new meta 있잖아요. 얼음화살 더 쓰고 얼음창 덜 쓰는 거, 그거를 여전히 하기 때문에 그 일단은 그거를 한다는 전제가 깔려 있는데요. 근데 그게 좀 복잡해요. 그래서 이제 아, 나는 게임인데 복잡한 딜 사이클 싫어, 그런 분들을 위해서 그래도 최소한 이거만큼은 지켜주세요 하는 기본 딜 사이클과 new meta가 포함된 심화 딜 사이클로 분류를 해놨습니다. 참고로 심화 딜 사이클은 한 DPS 4000 정도 오르는 것 같아요. 다 합치면, 이것저것 다 지키면은. 일단은 기본을 보면은 일단 오프닝 전투 2초 전에 어라 캐스팅으로 시작한 다음에 여기서 전투 시작하겠죠? 전투 시작하면은 진눈깨비, 그 다음에 이제 얼음 핏줄과 블러드, 장신구, 물약 다 먹어주고요. 장신구는 뭐 사요가 있으면 쓰고 없으면 안 써도 되고, 없게 보통 없는데 뭐 있는 사람들만 쓰면 되고, 물약 같은 경우는 사실 여기서 쓰는 게 더 좋긴 해요. 나눠가지고 물약은 여기가 더 좋긴 한데 뭐 큰 차이 없으니까 그냥 묶어서 쓰시는 게 편하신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얼구 던지고 얼창, 얼창으로 일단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그 이후부터는 이제 진눈깨비가 있다, 뭐 두빙이 떴건 진눈깨비 쿨이 왔건 아무튼 이제 진눈깨비가 있다 있으면은 얼화, 진눈, 얼창, 얼창으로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서리의 손가락이 있다 그럴 때는 얼음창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쿨기 운용법은 얼음 핏줄 같은 경우는 최우선인데 쿨마다 사용해주면 되고요. 블러드도 오자마자 쓰는데 다만 이제 화법과 비법은 그 이중 블러드 두 개 같이 올려가지고 가속 엄청나게 뻥튀기 시키는 그거 있잖아요. 그걸 안 씁니다. 그렇게 하면 글쿨 씹혀요. 그렇기 때문에 블러드 끝나고 연달아서 사용해 주거나 또는 이제 다음 얼핏 때 블러드랑 같이 올려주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거는 이제 그 네임드별 킬 타이밍이나 이제 쐐기에서 블러드 운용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마력의 룬. 마룬 같은 경우도 이제 쿨마다 사용해주는 건 동일한데 다만 이제 주의해야 될 거는 이 얼음 핏줄을 썼을 때 자동으로 깔리는 마룬이 있잖아요. 그 마룬은 피해줘야 되겠죠. 마룬이 중첩이 안 되니까 두 개가. 이걸 피하는 방법이 이제 두 가지가 있는 게, 두 가지를 신경 써야 되는 게, 하나는 이제 얼핏 마룬 끝나고 사용해라. 쿨이 같이 있어도 얘를 좀 더 아꼈다가 이거 끝나고 사용하는 거를 신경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얼핏 쿨이 20초 이하 남았을 때는 마룬도 안 써요. 왜냐면은 마룬을 썼다가 20초가 빠르게 쿨이 줄어버리면은 그 다음에 얼핏을 썼을 때 마룬이 겹치겠죠. 그렇다고 이제 얼핏을 늦게 쓰면은 그것도 손해겠죠. 그렇기 때문에 마룬을 아껴줍니다. 20초 이하 할 때는 봉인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얼구 같은 경우는 단일 딜에서는 그냥 쿨마다 던지면 돼요. 사실 광딜도 쿨마다 던지면 됩니다. 예, 얼구는 그냥 쿨 올 때마다 던져주면 되고요. 힘전 같은 경우는 얼핏 쿨 20초 이하일 때만 사용합니다. 요거는 어떤 의미냐면은 결국에는 딱 얼음 핏줄 줄이는 용도로만 쓰란 얘기예요. 다시 말해서 얼음 핏줄 켜져 있을 때 뭐 얼화라든지 얼창이라든지 할 거 많은데 4초 동안 힘전 땡기는 건 낭비다. 그렇기 때문에 딱 얼핏 쿨 20초 이하일 때만 한번 딱 써주고, 그럼 이제 얼핏 쿨이 대충 돌아오겠죠? 그때 이제 다음 얼핏 켜가지고 또 딜 이어나가고 뭐 이런 식으로만 쓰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지켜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나는 좀 더 딜 뽑아보고 싶다, 나는 좀 빡세게 복잡한 딜 사이클 배워가지고 딜 좀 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심화 딜 사이클 뉴메타 여전히 사용합니다. 이거 뭔지 아시죠? 그 뉴메타는 이제 두 가지가, 그러니까 두 가지 원칙이 있죠. 서리의 손가락은 무시합니다. 서리의 손가락은 아예 그냥 없는 버프예요. 쓰지 마세요, 얼창. 그 다음에 이제 진눈깨비 같은 경우는 기존 뉴메타는 얼화, 진눈까지 쓴 다음에 두빙이 있는 이 얼화가 두빙을 만들었는지 안 만들었는지에 따라서 두빙이 있으면은 얼창, 얼창이었죠. 그 다음에 이제 두빙이 없으면은 얼창, 얼화였죠. 기억하시죠? 예, 뉴메타 자세한 원리는 제 그 한 달 전에 올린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이제 두빙 여부에 따라서 두 번째 스킬이 얼창이 되냐 얼화가 되냐, 이게 이제 뉴 메타인데 변경점이 하나 있습니다. 변경점이 뭐냐면은 그 시즌 2 냉법 4셋 효과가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얼어붙은 대상한테 얼음창을 시전할 때 10% 확률로 두뇌 빙결이 발동한다. 두빙이 추가로 생성이 되네? 요런 게 생겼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은 이 얼화, 진눈, 얼창, 요 얼창이 두빙을 만들 수도 있어요. 10% 확률로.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일단 여기는 변경점 없겠죠. 여기 변경점이 생기겠죠. 여기 변경점이 어떻게 되냐면은 자, 얼화, 진눈, 두빙 없어. 근데 얼창을 썼는데 두빙이 생겼어. 이때는 얼창을 써주고요. 그다음에 얼화, 진눈, 두빙이 없고 이 얼창도 두빙을 못 만들었으면은 이거 왜 이러지? 이거 수정하겠습니다. 얼화입니다. 이거는 영상을 마치고 수정할게요. 얼화예요, 이거. 얼화로 마찬가지로 써줍니다. 결국은 이 4셋 때문에 청기백기 요소가 하나 더 늘어난 거예요. 이 얼창까지 보고 두빙이 있는지 없는지를 끝까지 본 다음에 마지막 스킬이 결정되는 일종의 이제 청기백기 요소 같은 건데, 조금 복잡하긴 하지만 어쨌든 이 얼창에도 글쿨이 있기 때문에 잘 신경 쓰면은 충분히 대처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 다음에 이제 new meta 운영할 때 보통 이제 얼핏이 자주 끊기죠? 예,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특히 블러드가 아닐 때는 new meta 고집하면은 얼핏이 좀 끊기는 경우가 많았을 거예요. 그래서 조건이 하나 추가됐습니다. 조건은 얼핏 지속 시간은 10초 이하인데 쿨은 30초 이상 남았을 경우, 딱 봐도 되게 안 좋은 경우죠. 얼핏은 10초, 얼핏은 금방 끝나가는데 쿨이 굉장히 많이 남았다. 그럼 안 좋은 끊길 확률이 높겠죠. 이럴 때는 다시 new meta를 포기하고 원래 딜사이클을 굴려준다. 원래 딜사이클은 이제 얼화 진눈 얼창 얼창, 그 다음에 서손 얼창도 써주는 방식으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추가된 게 마룬 관련된 것도 조금 추가가 됐는데, 기존에는 이제 마룬 같은 경우는 앞서 얘기했지만 얼핏 마룬만 피하면은 뭐 쿨마다 던져도 상관이 없었는데요. 조금 추가됐습니다. 이제는 진눈 뒤에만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진눈을 쓸 때까지 버텼다가 얼화, 진눈 쓰고 마룬 쓰고 얼창, 그 다음에 이제 얼창, 올, 얼화는 이거 두빙에 따라 달라지는 거죠. 그 new meta니까 이렇게 쓰는 건데, 결국은 이게 그거예요. 그 얼화보다는 아무래도 이 얼창이 더 세잖아요. 이 고드름도 추가돼 있고 첫 번째 얼창은. 그러니까 마룬을 쓰자마자 확정적으로 강한 스킬로 바꿔 시작하겠다는 겁니다. 그 말은 이제 뭐가 뭔 차이냐 싶겠지만 그 마지막에 마룬 끝나갈 때쯤에 뭐 스킬 하나 더 들어올 수도 있겠죠. 이렇게 했을 때 안 들어올, 물론 이제 얼화로 끝나버리면은 본전이지만 뭔가 하나 더 들어올 수도 있겠죠, 확률적으로. 예, 그런 거를 위해서 진눈을 쓰고 마룬을 까는 겁니다. 그게 추가됐고요. 요거는 이제 얼핏 마룬에도 응용할 수 있죠. 얼핏 자동 마룬에도 응용해가지고 얼핏이 왔을 때 바로 쓰는 게 아니라 얼화 진눈을 쓰고 얼핏을 쓰면은 여기서 마룬이 깔리니까 얼창, 얼창 똑같이 이제 마룬을 깔자마자 강력한 스킬을 받고 시작할 수 있겠죠. 이런 것도 응용할 수 있는데, 다만 이제 얼핏 같은 경우는 내가 얼핏이 끊겼어. 예를 들어서 끊겼는데, 아, 나는 진눈 뜰 때까지 얼핏 안 쓸 거야. 버텨. 이 얼핏이 아니야. 이 상황이 아니야. 이런 거는 아주 쓸모없는 짓이겠죠. 그러니까 끊겼을 때는 그냥 막 쿨 오자마자 바로바로 쓰되, 상황에 맞을 때만, 우연히 그냥 얼핏 쿨이 왔는데 마침 진눈깨비도 박혔어. 그때 이제 상황에 맞을 때 자연스럽게 얼화진눈, 얼핏, 얼창, 얼창으로 굴르는 정도만 신경 쓰면 될 것 같아요. 단일 딜이 이 정도고, 심화딜 사이클까지 다 해주는 게 좋습니다. 아무래도 딜 차이가 좀 있어요. 뉴메타에서 한 2000, 3000 정도 오르고요. 요 밑에에서 한 1000 정도가 오르기 때문에 해주는 게 좋습니다. 야, 이게 1000까지는 안 올려나? 1000까지는 안 올렸던 것 같은데? 모르겠네요. 어쨌든 뉴메타는 꽤 많이 올라요. 그 다음에 이제 광딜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냉법 광딜은 3타겟 이상일 때, 그리고 이제 얼음 소환사와 빛냉 특성을 반드시 찍는다는 전제입니다. 이거 특성 알죠? 얼음 소환사, 빛냉, 요거 두 개를 반드시 찍는다 전제 하에 광딜이 있는 겁니다. 자, 이 상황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스킬 사용 우선순위. 예를 들어 이게 이제 순서대로 써라는 건데, 이 순서가 결국 그거죠. 1번이 쿨이면은 2번 쓰고, 1번, 2번 다 쿨이면은 3번 쓰고, 1, 2, 3 다 쿨이면은 4번 쓰고, 1, 2, 3 다 쿨이면은 5번 쓰고, 요런 순서죠. 그 다음에 그러다가 이제 2번 쿨 오면 다시 2로 돌아가고, 알고리즘 같은 겁니다. 뭔지 아시죠? 코딩 알고리즘 같은 거. 그런 식으로 우선순위가 있는 거고, 간단하게 설명하면은 이제 얼핏, 블러드, 마룬 요런 것들은 이제 단일딜에서 운영은 똑같습니다. 얼핏은 쿨마다 쓰고, 블러드도 쿨마다 쓰되 이중 블러드는 피하고, 마룬도 얼핏 마룬을 피해서 써주면 된다. 이게 일단 깔고 시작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얼구가 우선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눈보라입니다. 참고로 눈보라는 그 얼음 소환사랑 빛냉을 찍어놨으면은 투타겟일 때 써도 좋아요. 투타겟일 때도 사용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눈폭풍 특성 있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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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찍었을 때, 눈폭풍을 찍었을 때는 눈폭풍 30stack일 때 서리회오리랑 냉기돌풍을 사용해줍니다. 여기서 만약에 안 찍었으면은 서리회오리가 한 뭐 이쯤에 들어가요. 6이랑 7 사이 혹은 7이랑 8 사이 이쯤에 들어갑니다. 어쨌든 이제 찍었으면은 냉기돌풍을 더 우선적으로 사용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진눈깨비 있는 거 털어주고, 다만 이제 진눈깨비 같은 경우는 얼화 안 붙이고 진눈 얼창 얼창으로만 단순하게 사용합니다. 광딜에서는. 그 다음에 이제 서손 있으면은 서손 얼창 쓰고, 그 다음에 아무것도 없어, 다 없어. 그때 이제 힘전 땡기고, 힘전도 없어, 다 없어. 그럴 때는 얼음화살을 쓰는데, 다만 이제 7타겟 이상일 때는 얼화보다 신폭이 더 좋긴 해요. 근데 뭐 이거는 이제 굳이 7타겟 상황까지 가정하면서 무리하게 스킬창 잡아먹는 게 싫으신 분들은 그냥 빼도 상관없습니다. 이거는 이제 극한의 이득을 취하실 분만.
사실은 밑에는 좀 꼬여도 돼요. 한 여기 5번 이하부터는 적당히 그냥 뭐 서손을 먼저 쓰고 진눈깨비 나중에 쓰고 힘전 먼저 썼는데 중간에 뭐 진눈깨비 오고 상관없습니다. 좀 꼬여도 돼요. 근데 다만 얼구랑 눈보라 요거 두 개만큼은 최우선적으로 광딜을 신경 써야 돼요. 이거 두 개만큼은 얼구 쿨 왔다 바로 던져. 눈보라 쿨 왔다 바로 써. 그러니까 이거 두 개만큼은 다른 스킬 다 제쳐두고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좀 운용을 해볼게요. 일단은 단일디부터. 자, 2초 전에 얼화로 시작합니다. 두빙 박으면서 얼피 키고 블러드 키고 얼구 던지고 얼창, 얼창 두빙 있죠? 얼화 진눈, 얼창, 얼창 두빙 있죠? 또 얼화, 진눈, 얼창 또 있죠? 얼화, 진눈, 얼창 안 왔죠? 얼음화살 쓰고 마론 깔고, 아 이거 실수했네요. 마론을 이제 진눈깨비 쓰고 썼어야 되는데, 예, 어쨌든 이거는 또 얼화 두빙 진눈 얼창 없죠? 하나, 하나 있고 얼화 없으니까 얼화, 요런 식으로 있을 때는 얼창 얼창, 그 다음에 얼화 진눈 얼창 얼창, 이렇게 이제 얼창 얼창이랑 얼창 얼화를 이제 구별해 가면서 쓰면 되겠습니다. 그러다가 블러드 끝났으면 또 이어주고, 그리고 얼피쿨 20초 이하죠? 그때 힘전 써주고 바로 이제 이어서 이런 식으로 얼피 써주고 얼창 얼창 얼구 왔으니까 얼구 던져주고 진눈 얼창 얼화 이런 식으로 해주는 게 단일딜이고요. 자, 바로 이어서 광딜을 가면은 광딜 특성을 찍어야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광딜 특성을 찍고 단일딜을 하는 게 더 편할 뻔했네. 일단 눈폭풍 없는 걸로 해볼게요. 자, 일단 얼핏 없고 블러드 없으니까 마론 깔고 눈보라 깔고 진눈깨비, 아 이거 얼음화살 붙일 필요 없는데, 예, 뭐 실수했네요. 이렇게 하고 얼구 왔다 바로 써줘. 이런 식으로 바로 써주고 눈보라 깔고 얼탕 써주고 진눈깨비도 써주고 또 눈보라 오겠죠. 눈보라 왔을 때 바로 깔아주고 이제 얼창 써주고, 그 다음에 이제 서손 얼창이 좀 많이 뜨네 이러면은 딴 거 못 쓰겠죠. 또 왔죠. 얼구랑 눈보라 써주고, 쓸 거 없을 때 쓸 게 굉장히 많네요. 서리회오리는 갈 시간도 없네. 써주고 가속이 느려서 그런가 이런 식으로. 하여튼 중요한 거는 얼구랑 눈보라를 최우선으로 생각을 해주면서, 그 다음에 이제 얼핏 왔으니까 켜주고, 아 눈보라도 안 썼네. 눈보라 쓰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들어오는 진눈이랑 서손을 소모해주다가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너무 많이 떠가지고 지금 <laughs> 힘전이랑 서리회오리까지는 쓸 일이 아예 없는데, 뭐 일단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중간중간에 뭐가 없다 싶으면은 힘전도 써주고, 이런 식으로 광딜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특성 딜사이클 봤으니까 템 세팅 보면은 템 세팅은 일단 2차 스택 같은 경우는 특화가 제일 중요하고요. 치명타는 거의 비슷하게 중요하고 가속이 살짝 처지고 그 다음에 이제 유연이 압도적으로 안 좋습니다. 그렇다는 말은 유연을 최대한 피해주면서 템렙 높은 템을 끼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치특템, 가특템, 치가템 다 좋습니다. 다만 이제 반지나 목걸이 같이 2차 스탯이 좀 많이 높고 지능이 없는 부위는 템렙 차이가 뭐 막 30 이렇게 막 과도하게 크지 않는 이상 최대한 특화 치명템, 특화 가속템, 그러니까 특화 위주로 챙겨주는 게 좋겠죠. 2차 스택 같은 경우는 적정한 게 없고 각자 싱크 돌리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대략적인 기준만 그냥 설명드리면은 치명타는 이번 시즌에 대략적으로 20 후반에서 30 초반에 나올 겁니다. 이럴 때 다만 냉법 아시죠? 33%는 절대 넣으면 안 되는 거. 냉법은 33%는 절대 안 넘게 조심을 해야 됩니다. 가속은 보통 20% 앞뒤로 떨어질 겁니다. 너무 높아지는 것도 안 좋아서 그냥 20% 정도로 떨어지는 생각하면 될 것 같고, 특화는 다다익선, 유연은 소소익선, 뭐 대충 요런 느낌으로 세팅이 될 거예요. 약간 자연스럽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원칙을 지키면서 치특, 가특, 치가 위주로 템렙 높은 거를 끼면서 반지 목걸이는 특화 위주로 챙기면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 나머지 부족한 부분이나 넘치는 부분은 보험이랑 마부로 챙기면 되겠죠. 그 다음에 제작템이 궁금하실 텐데, 일단은 장식 관련해서는 그 암흑불길로 담금질한 방어도구, 요게 뭐냐면은 이거는 보여드려야겠네요. <clears throat> 그 새로 추가된 도안인데요. 이 친구 넬타리온이 주는 이거 있잖아요. 암흑불길로 담금질한 방어구 도구 도안으로 만들 수 있는 그 가죽세공의 장식템이 있습니다.
잘 쳐드릴게요.
여기다가 암흑불길을 치면은 요겁니다. 요거를 가죽세공으로 만든 다음에 이거를 이제 천방어구, 뭐 야생천 이렇게 치면 나오나? 천방어구 아무거나 장식 추가로 넣으면은 여기 보이죠? 암흑불길로 담금질한 방어구 요걸 놓고 만들면은 그게 제일 베스트긴 해요. 이거를 두 개 쓰는 게 제일 베스트예요. 이게 원래 중복이 되는 게 좀 의아한데 원래 이런 거 잘 중복 안 시켜주거든요, 블리자드가. 근데 이번에 중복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중복해서 만드는 게 일단은 베스트예요. 근데 이 친구는 여러분 시즌 1 때는 그 올가미줄, 아미스, 그리고 하늘매듭 요런 것들은 템렙이 420, 418이 돼야 쓸만했잖아요.
근데 얘는 이상하게 템렙에 따른 상승 효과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렇게 크진 않아요. 어떻게 알았냐면은 저도 만들고 알았습니다. <laughs> 굉장히 만들고 후회를 많이 했어요. 심크 돌리고. 저도 알고 싶지 않았어요. 하여튼 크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만약에 시즌 1에 제작해둔 421 뭐 야생천 요대 이런 게 있으면은 거기다가 장식만 넣어서 재제작하는 방식으로 하면은 암흑불길 불꽃 안 쓰고 이 장식을 넣을 수가 있어요. 보여드리면은 요런 겁니다. 저도 지금은 그 허리가 아닌데 지금 이거 허리 요거 제가 1시즌에 만들어 둔 거거든요.
다시 만나게 빌게요.
근데 여기 보면은 암흑불길 추가돼 있죠? 여기다가 장식만 쏙 추가한 거예요. 그러면은 창의성 제작이지만 이제 쓸 수 있다라는 거, 장식을. 그런 식으로 이제 421에 두 개를 바꿔서 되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447 제작 같은 경우는 다른 부위로 옮길 수 있겠죠. 예를 들어 무기 같은 거, 템렙 잘 받는 다른 부위, 무기부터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요거는 아미스랑 이런 거랑 달리 부위가 안 정해져 있죠. 장식은 그냥 아무데나 끼우면 되니까. 그래서 템렙 낮은 부위 위주로 만들면은 겸사겸사 템렙도 올릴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겠고, 다만 이제 이거 보석 세공이나 무기에는 안 들어갑니다. 그 야생천 방어구에만 들어갈 거예요. 기공 손목은 모르겠다. 기공 손목은 따로 확인해보세요. 하여튼 천 방어구에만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이게 비쓰긴 한데 아직 뭐 그렇게 세팅이 완벽하게 갖춰지지 않은 상황에서는 그 아미스, 푸른용 아미스 어깨라든지 하늘매드 2세트도 여전히 쓸만해요. 그렇게 차이 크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급하게 억지로 암흑불길로 넘어갈 필요 없습니다. 경험담에서 우러나오는 얘기니까 새겨 들으세요. 급하게 억지로 넘어갈 필요 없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제작된 447 업글 순서는 누차 강조하지만 시즌 1이랑 달라요. 장식템부터 급하게 올려봤자 효과 상승이 크지 않습니다. 저도 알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템렙이 낮은 부위라든지 템의 영향을 많이 받는 부위 위주로 먼저 올려주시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제 한손무기는 지능이 굉장히 많이 오르죠. 한손무기가 제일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슬슬 암흑불길도 챙겨주고, 암흑불길이 결국 템렙도 올려주는 효과가 있으니까 그래서 다른 데보단 낫겠지. 아무리 이제 상승 효과가 크지 않더라도 암흑불길 두 부위를 챙겨주고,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부터는 템렙이 낮은 부위들 이라든지 혹은 이제 보험이 있는 반지라든지 요런 거 위주로 가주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 다음에 장신구 이번 비스는 둘 다 레이드템인데, 하나는 이제 레이드 4넴, 영웅에선 3넴이지만 신화는 4넴이죠. 4넴에서 나오는 이 불길한 오색정수가 제일 좋고요. 그 다음에는 이 융합체 방에서 나오는 이 타오르는 어둠의 그릇, 요 두 개가 제일 좋습니다. 요거 두 개를 이제 파밍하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이제 쐐기 장신구들도 다들 뭐 빠지는 거 없이 다 괜찮아요. 다 괜찮은데 이거를 제가 다 열거할 순 없으니까 좀 쐐기 장신구 좀 템렙 높은 걸 먹었다, 그때마다 이제 심크를 돌려서 얼마나 좋은지는 각자 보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이제 도핑 같은 경우는 음식이랑 물약은 뭐 언제나처럼 지능 올려주는 거 먹으시면 되고요. 룬에 이번에 이제 특화룬, 곡성의 룬이 추가됐습니다. 치명타나 가속이 너무 낮게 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이번 시즌은 애지간하면은 다 적정하게 떨어지는데요. 너무 낮지 않는 이상 곡성의 룬 추천드리고요. 약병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전기온도 약병이 무난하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타락한 분노 얼어붙은 약병도 DP는 더 좋을 거예요. 세팅을 잘해야겠죠. 대신 치명타가 확 높아지니까 그만큼 기본 치명타를 많이 빼둬야겠지. 세팅을 잘 해둬야겠지만 잘 하면은 아마 DPS로는 더 좋을 거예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데미지 때문에 고신화에서 좀 부담스러운 게 좀 있죠. 안 그래도 이제 암흑불길로 데미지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하여튼 저는 이제 무난한 전기혼돈을 좋아하긴 합니다. 뭐 이거는 각자 알아서 선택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이제 냉법 10.1 가이드는 충분히 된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